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피지기사주학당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삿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삿날을 정할 때에 끝자리가 9일과 10일에 손 없는 날이라고 해서 이사를 하는 경우를 흔히 보는데요. 손 없는 날에 이사를 하면 왠지 마음은 편안하지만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날에 이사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손 없는 날에서 이 손이라는 것은 이 손이 아니고 신살 중에 태백살이라고 하는 귀신 이름이 있는데요. 이 손이라고 하는 귀신은 날짜를 따라다니면서 사람들을 방해하면서 노는 귀신이라고 합니다. 이 손은 살기를 주관하는 흉살이라서 사람을 괴롭히고 해코지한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긴장하는 이 중요한 날에 사고를 당하거나 나쁜 일을 당한다면 우리는 많이 괴롭겠죠. 나쁜 일들은 피하고 무사하게 마치고 싶은 건 우리 모두의 마음일 겁니다. 그렇다면 추가 비용 없이도 손 없는 날에 마음 편하게 이사를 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손은 날짜를 따라서 동남서북을 돌아다니면서 놉니다. 이삿날에는 이 손이 노는 방향이 아니거나 아예 손이 놀지 않고 손이 쉬는 날을 선택을 하면 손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손이 노는 방향과 날짜를 알아보겠습니다. 날짜는 음력으로 계산을 합니다. 동쪽에서 손이 노는 날은 1일과 2일입니다. 1일, 11일, 21일, 2일, 12일, 22일이고요. 남쪽에서는 3일과 4일에 놉니다. 즉 3일, 13일, 23일, 4일, 14일, 24일이고요. 서쪽에서는 5일과 6일에 놉니다. 5일, 15일, 25일, 6일, 16일, 26일이고요. 북쪽에서는 7일과 8일에 놉니다. 7일, 17일, 27일, 8일, 18일, 28일이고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다 돌면 더 이상 돌 데가 없으니까 이제 9일과 10일은 하늘에서 올라가서 편히 쉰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이 없는 날이 9일, 19일, 29일, 10일, 20일, 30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사를 할 때에 동쪽으로 갈 경우에는 끝자리 1일과 2일에만 안 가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날은 다 가도 되는 거죠.
남쪽으로 갈 경우에는 끝자리 3일과 4일에만 안 가면 되고요. 그 외에 다른 날은 다 가도 되는 겁니다. 서쪽으로 갈 경우는 끝자리 5, 6일에만 안 가면 되고 그 외에 다른 날은 다 가도 되고요. 북쪽으로 갈 경우에는 끝자리 7, 8일에만 안 가면 되고 그 외에 다른 날은 다 가도 됩니다. 그리고 9일과 10일은 아무 방향이나 다 가도 됩니다. 여기에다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세대주의 일지가 이사하는 날의 일지하고 충이나 원진이나 공망이 아니어야 됩니다. 부부가 모두 있을 경우는 남자를 기준으로 봅니다. 충과 공망은 초급반 영상에서 했는데 원진살은 아직 안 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원진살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우리가 조금만 신경 써서 이렇게 날짜 계산을 해보신다면 일하기도 수월하고 또 마음도 편하고 또 비용도 절감하고 일석삼조네요. 어떠세요? 별것도 아닌데 대단하죠? 역시나 역학은 아는 만큼 이득입니다. 여러분, 날짜 계산 잘 하셔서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